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단항식과 수의 곱셈, 나눗셈은 어떻게 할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림 1에서 직사각형 두 개가 있고 그 직사각형 두 개를 붙여서 그림 2로 나타낸 것이 되겠어요. 그러면 그림 1에서 각각의 직사각형 넓이를 직사각형 위에 표시해보면 3a가 됩니다. 그림 2에서의 직사각형 넓이는 6a가 되겠어요. 그래서 3a 곱하기 2는 6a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결과는 왜 이렇게 얻어낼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그럼 3a 곱하기 2가 있습니다. 그러면 생략된 곱셈을 이렇게 나타내 보겠어요. 그러면 곱셈의 교환 법칙에 따라서 3 곱하기 2 곱하기 a가 됩니다. 그 다음에 곱셈의 결합 법칙에 따라서 3 곱하기 2 곱하기 a로 나타낼 수 있으니 이것은 6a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항식과 수를 곱할 때에는 수끼리 곱해서 문자 앞에 쓰게 됩니다. 또 단항식을 수로 나눌 때는 수의 나눗셈과 마찬가지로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서 계산하는데 그 나눗셈의 결과를 문자 앞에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제 1번을 통해서 연습해 보겠어요. 예제 1번의 1번입니다. 4x 곱하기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러면 요것은 생략된 곱셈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수끼리 곱한다 라는 점을 생각하면 요것은 마이너스 12x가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16a 나누기 3분의 2가 있는데 요것은 이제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표현해주면 16a 곱하기 2분의 3입니다. 그러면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준다 라는 점을 들어서 요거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요것은 24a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단항식과 수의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수끼리의 곱셈과 나눗셈의 결과를 문자 앞에 쓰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